I can't hold you tight. I'll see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젤리님도 오셨고요. 자, 지금부터 AZ 패밀리 XL1 인성 졸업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젤리 아저씨 또 로딩이 안 돼. 뭐야,
젤리님 로딩 중. <laughs>
왜 젤리 아저씨 두 개임?
젤리님 두 개다. <laughs> 잠깐만, 그 누가 없지? 야, 우리 8명인데 한 명이 없어. 누가 없어. 뭐야 이거.
저 1번 레인, 2번 레인 안, 뭐야. <laughs>
잠깐만. 자, 이캉 있고요, 젤리님 있고요, 펜파, 수랭이, 오답, 뚱이, 저. 한 명 누구야? <laughs>
자, 나갔다 들어온 걸로.
이제 마지막이라는 거 알고 이제 귀신이 막는 거야. 개소름인데?
오, 와, 무섭다. 아까 8명이었는데?
<laughs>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8명이었어. 맞아. 차가 한 대 더 있었어.
그래. 자, 잠깐만. <laughs>
끝까지 차 있었어.
아까 8명 아니었어요?
뭐야 이거?
와, 개소름이다.
맞을 것 같아. 여덟. 뭐야 이거?
아, 그러네. 여러분,
뭐야 이거? 아, 무서워. 이런 거 들지 마!
사건의 진실. 2020년 4월 12일 오후 9시 10분경 XL1 클리핑 포인트에서 일어난 소름 돋는 사연. 디스코드에 접속한 인원은 7명. 그런데 게임에 접속한 인원은 8명. 이 한 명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두둥탁.
확인 결과 안젤리나 젤리님이 두 분이었어요. 네, 놀라운 사실은 채팅창에는 안재영님이 입장하셨다고 했는데 갑자기 안재영님이 접속을 종료했다고 떴어요. 이거는
두둥탁.
존나 무서운데?
자, 제가 증거 스크린샷을 보여드릴게요. 채팅창에 보시면은 안재영님이 접속을 종료했다 나타났어요.
어,
근데 지금 8명이 전부 레디를 했어요.
어허.
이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어머 어머 어머. 안재님 접속을 종료했는데 안지혁이 2명이.
사건은 미궁 속으로.